온하준을 괴물로 만든 최종 보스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 모범택시 시즌이에 출연한 한 엑스트라 배우가 촬영장에서 박호산 배우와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박호산의 나무위키 인물 소개에서도 모범택시 투에서 의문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정황상 박호산이 비밀 조직의 회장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블랙선과 금사회 관련 에피소드가 나오면서 김도기를 죽인 줄 알고 방심했던 온하준의 정체를 살아 돌아온 김도기가 모두 파헤쳐 폭로한 후 십이 회에 온하준과 붙고 나서 응징하고 엔딩에서 최종 빌런 박호산이 등장하는 게 아닐까요? 시즌투의 티저 예고편을 보면 안고은이 도대체 누가 이런 괴물을 만든 거냐며 온하준을 괴물로 만든 최종 보스를 찾는 과정에서 김도기 앞에 쓰러진 남자가 살려달라고 외치는데 김도기는 엿됐어, 너 하나 때문에 하는 걸 보면 온하준을 쓰러뜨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온하준이 결국 최종 보스가 있는 곳을 김도기에게 실토하는 전개로 가고요. 온하준 역의 배우 신재하는 인터뷰에서 온하준은 원래 양면성을 가진 인물이라 했기에 온순하고 착한 사람이었다가 최종 보스에 의해 악인으로 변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김도기를 죽이려 협박하던 불법 도박 프로그램 중간책으로 나온 부패 경찰 반장을 뒤에서 총으로 쏘아 갈겨 죽인 저격수가 온하준이고 온기사는 경찰 반장을 죽이라고 시킨 최종 보스가 심어놓은 스파이인 거죠. 온하준이 숨겨온 비밀을 다 알게 된 김도기가 약점을 쥐고 밝혀내는 전개로 가겠어요. 배우 김소연이 최종 보스가 아닌 이유는 최종 보스였으면 클라이막스에 등장해야 하는데 김소연은 최종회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 등장하는 카메오로 보입니다. 배우 박호산도 펜트하우스 시즌쓰리에서 제니 아빠 유동필로 나왔기 때문에 펜트하우스와 모범택시 세계관의 최강 조합을 시청자분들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김도기는 블랙선의 광경을 목격하고 악마의 놀이터를 보는 기분이라고 말하며 김도기를 도촬하는 카메라를 든 금사회 회원이 찾았다는 말을 하고 김도기에게 달려들자 얼굴 곳곳 입가와 눈가에 피를 흘린 김도기는 한 명씩 상대해서는 승산이 없다며 전부를 쓰러뜨려야 하니 내가 니들에게 갈 거라고 이참에 얼굴 한번 보자는 말을 티저에서 합니다. 다음 회 상당수의 금사회 회원들이 무릎을 꿇고 카메라를 향하는 모습을 보니 카메라 속 최종 보스는 베트남에 있고 김도기는 해외로 직접 나가려 한다며 복수 대행을 위해 베트남에 가는 모습도 나오겠죠. 장성철이 해외로 직접 나가려 하냐고 걱정하자 김도기는 가장 선한 사람들만 골라서 피해를 준 그 뒤틀린 마음을 돌려줘야 된다며 단단히 결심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장성철이 그 누군가가 존재한다면 자네가 노출됐다는 거 아니냐며 조심하라고 하자 불구덩이 뒤로 니들 좀 맞아야겠다며 분개에 찬 눈빛으로 김도기가 걸어 나오고 값싼 용서로 괴물을 키운 이 사회의 탓이라며 강력하게 응징하는 모습이 시원하게 나오겠어요. 어두운 밤에 검은 우산을 쓴 실루엣이 보이는데 박호산 배우의 하관인 것 같아요. 이 정도 공개했으면 알아보라는 것 같기도 하니 벌써부터 두 사람의 전쟁이 기대되는데요.
이쯤에서 멈출 생각이 없어 하는 목소리도 박호산 배우의 목소리로 들려요. 최종 보스는 김도기에게 멈추라고 딜을 하고 김도기는 기억해야 되찾을 수 있는 게 있다며 어머니의 죽음을 끝까지 잊지 않고 기억했기에 세상에 진실을 밝힐 수 있었다고, 기억했기에 너희들 앞에 내가 올 수 있었다며 당신은 택시 요금을 아주 비싸게 치르게 될 거라며 김도기의 택시 뒷좌석에 최종 보스가 올라탈 듯해요. 교도소에서 죄수복을 입은 김도기가 세상에 진실을 밝힐 수 있다며 달려드는 건 N번 방 에피소드의 한 장면으로 보이고요. 모범택시가 재밌는 건 피해자들이 당하고만 있지 않고 가해자는 강하게 응징하고 피해자는 해피엔딩으로 사회 약자들의 억울함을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건데요. 현실에서도 이런 모범 기사 김도기가 존재하면 좋겠어요. 김도기가 죽을 위기를 극복하고 무지개 운수 멤버들 전원이 똘똘 뭉쳐서 제대로 복수하는 모습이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